저희 병원에 오신 분 중에 제일 많았던 분, 이천만. 안녕하세요. 나지혜의 청담살롱입니다. 요새 K-뷰티의 열풍이 정말 뜨겁잖아요. 그래서 저희 병원에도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신데 감사하게도 제가 듣기로는 킴 카다시안 and family가 한국에 오셔서 줄기세포 시술을 받으셨다고 해요. 에스엔에스에 연일 도배가 됐었던 그 시술, 어떤 걸 받으시고 가셨는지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조금 알기 쉽게 설명해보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. 자기만의 확고한 색깔로 브랜드도 만드시고 최근에는 스킴스라는 이제 란제리 브랜드를 런칭했는데 미국 전역에 아주 난리예요. 저 뉴욕 갔을 때도 스킴스 막 재고 없어가지고 사진 못했습니다. <laughs> 인스타 팔로워도 삼억 오천만. 저희 병원에 오신 분 중에 제일 많았던 분, 이천만. 저희 살롱드 주버나일 시술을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는 줄기세포 시술, 내 피를 채혈해서 원심분리기를 돌렸을 때 층이 분리된 것을 스템 셀과 그 성장인자 등 유효한 성분들을 분리해 낸 다음에 이제 혈액으로 맞게 되면 이게 혈액줄기세포고요. 주사기에 넣어서 피부에 맞게 되면 피부줄기세포, 그 다음에 두피에 맞게 되면 두피줄기세포, 이렇게 이제 편의상 부위로 나누어서 부르기는 하는데요. 혈액에 맞았을 때 좋은 점은 이 줄기세포들이 혈액을 타고 다니면서 몸에 소위 고장난 곳들을 고쳐요. 그래서 관절통이 있으셨던 분들은 관절통이 좀 줄어들고 뭐 몸살 기운 같은 것도 좋아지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날 때 훨씬 더 활기차게 일어날 수 있게 되고 뭐 애 낳고 좀 힘들었을 때도 좀 기운도 생기고 전반적으로 몸에 에너지가 좀 돌고 덜 피곤한 느낌이 든다고들 하시고요. 그리고 이거를 피부에 맞았을 때는 즉각적으로 뭔가 염증도 없어지고 보습 효과도 있고 이제 피부 장벽도 재건되고 이런 효과들이 있고요. 이 피부 줄기세포를 킴 카다시안이 맞으신 거예요. 네, 얼굴은 한번 해봤는데 확실히 재생력이 남달라요.
두피에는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?
헤어 하시는 원장님들께 좀 제가 여쭤봤는데 오히려 원형 탈모에는 효과가 없다고 하고요. 이제 노화로 인한, aging으로 인한 탈모에는 줄기세포가 확실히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
더 열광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?
거스를 수 없는 대세라고 생각하는데요. 뭐 줄기세포, 피알피, 엑소좀 이런 류들이 요새 약간 유행이다 보니까 국민 스킨부스터 리쥬란에서도 뭔가 이제 이 줄기세포 시술할 때 리쥬란이랑도 섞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가능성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줄기세포랑 리쥬란이랑 이렇게가 굉장히 요새 피부 주사 시술에서는 굉장히 핫한 키워드긴 해요. 이제 저희 병원에 오시는 뭐 대표님들 아니면 배우분들 이런 분들 보면은 제가 여쭤보니까 오히려 너무 바쁘고 피곤하고 이 체력이 떨어지고 하니까 시간을 내서 줄기세포 시술을 꼭꼭 받는 게 이 건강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셀럽분들, 브이아이피 분들에게는 이 줄기세포가 이제 앞으로는 더욱 더 좀 대중적으로 많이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갑자기 컨디션이 좀 안 좋아지신 분들, 갑자기 뭐 출산이나 급격한 스트레스나 이런 걸로 인해서 체력이 좀 떨어지신 분들은 혈액 줄기세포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피부 줄기세포 같은 경우는 환절기나 아니면 건강의 문제로 인해서 좀 피부가 칙칙해지신 분들, 이렇게 염증 트러블도 많이 일어나고 하는 분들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중요한 점은 몸에 악성 종양은 없는지 꼭 check-up이 된 상태에서 줄기세포 시술을 받으셔야 합니다.